Oh là là.
진짜 큰데 이거? Good morning. 여러분 저희는 오늘도 일찍 일어났어요. 왜냐면 오늘은
나폴리.
이 코코넛 밀크 리 리조 코코?
코코넛 밀크였어?
에? 어, 이거 아침 햇살 코코넛 버전이야? 여기에다가 커피 타 마시려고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이거 망했는데? 아니 샷이 조금 들어가야 진하고 맛있는데 이거 뭐야?
기차를 탈까 하다가 기차 값이 생각보다 좀 비싸더라고요.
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갈 생각입니다.
어.
우와, 진짜 사람 많이 왔다 갔다 한다. 소렌토, 소렌토행 버스를 탑니다. 나폴리, 폼페이 다 가네.
소렌토 지역 간다고.
소렌토 남부 지역은 다 가는 버스야.
어.
종착역이 아니니까 중간에 내려야 돼.
우리 자면 자다가 조심해야 돼.
Buon viaggio.
Buongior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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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à là, due persone, Napoli.
야.
Yes, 12, 12A, 12B.
Grazie.
Enjoy the trip.
Grazie. Ciao.
Buongiorno. Sempre 20, 21, 21, 20, 21, 20, 21, 22, 23, 24, 25, 26,
아니 여기 이탈리아에 되게 재밌는 아저씨들 너무 많아.
우리가 잘 웃어서 그래. 이렇게 검색하면은 기차, 버스, 비행기 다
31, se no mi scordi, c'ho tutto qua. Vabbè.
음.
알려줘요.
나폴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피자를 바로 먹으러 가야겠죠?
거리가 되게 더럽다.
그런가?
어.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몰라도 쓰레기가 엄청 <laughs> 바닥에 쓰레기가 막 낭자한데 아니 아까 버스 타고 오면서 봤는데 나폴리에 국기 국기는 아닌데 지역 막 깃발 같은 게 막 걸려 있더라고요. 되게 멋있었는데 거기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다. 진짜 반팔이랑 반바지 입어가지고 나 추워 죽겠어 그냥.
아. 지역 국기가 아니고 이거 팀 국기네.
그치 그치. 어우 추워. 어 팀 팀 색깔 팀 축구팀 역시 역시 축구에 죽고 축구에 사는 이탈리아.
축구팀 국기였네. 그니까
그러네. 은근히 도로 도로가 되게 더럽다. 어 저기 뭐 음식 밥 먹다가 <laughs> 버린 버린 것도 있어. 어 뭐야 다 뭐 버려놨네. 어 팬티가 있네.
너무 귀여운데?
2유로짜리 갑한테 만났습니다. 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치? 너 어때?
귀여워. 나는 근데 이 색깔이 더 마음에 든다. 난 어때? 나한테는?
예쁘다 예뻐.
야 쳐다보고 말해야지. 지금 흰색이 더 잘 어울려.
그치? 이거 위에 웃돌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이거 갖고 싶다.
근데 이거 예쁜지 않아? 나 이거 뭔가 갖고 싶네. 뭔가 특이하지 않아?
너랑 나랑 하나씩 가지고 3유로 어때?
아유 근데 이거 2유로밖에 안 하는데 좀 그렇지 않아?
됐어?
Grazie.
Grazie. Bye. Grazie.
오, 언니 예쁜데?
짠.
언니 진짜 되게 예쁘다.
그치.
여기랑 잘 어울려.
그치.
어.
내 이제 여름 교복이다.
나도. 아, 나는 그건 아닌데. 아, 이거, 나도 이거 마음에 들어.
저, 저 사람 누군지 알아?
저 사람?
어. 설마 몰라?
삐또니.
아이고, 마라도나. 마라도나 몰라?
어.
마라도나를 몰라?
어. 누구신데?
마라, 마, 마, 마라탕은 알아도 마라도나를 몰라? 마라도나라고 전설적인 축구, 축구 선수예요. 전, 아주 전설적인 축구 선수. 진짜.
그분이 나폴리 팀이셨구나.
어, 아르헨티나 사람이거든?
아.
근데 뭐 어쩌자 하다가 이제 나폴리에서 뛰었어. 축구는 개인 운동이 아니라 팀 운동이잖아.
그치, 그치.
그럼에도 혼자의 기량, 기량으로 진짜 그냥 우승까지 시킨 거야, 나폴리를.
아, 나 처음 들었어.
진짜로.
나 진짜 처음 들었어.
그 정도로 엄청 진짜 전설인, 어.
나폴리에선 거의 메시구나.
저, 전설이 전설. 그냥. 메시가 아니라 그냥 나, 마라도나라고.
아, 마라도나.
그냥 마라도나. 어.
사투리 아니지?
마라도나. 그래서 아직까지도 나폴리에서 이제 신으로 취급받고 있는 그런 사람인 거야.
아.
아니, 마라도나도 모르면서 <laughs> 마라도나 유니폼이라고 찍는 사진 찍는.
형, 마라도나 알아? 혹시 마라도나라고 알아?
마라탕은 알아도 마라도나는 몰라.
마라도나가 진짜 엄청 유명한 축구 선수야. 헐. 저 미카엘 아저씨 피자집 웨이팅 보여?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왼쪽.
왼쪽? 오른, 오른.
아, 저거, 저 오른쪽, 오른쪽.
아, hello. Two table. Yep. Grazie. 10, 15 minutes. 말이 안 되지 않아? 엄청 사람 많은데, 여기?
여긴, 테, 여긴 테이크아웃이고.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줄이 어마어마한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르게리타 하나랑 코사카.
코사카.
뭐가 다른 거지?
들어간 게 다른데?
아, 그건 알지. <laughs> 여기 오레가노랑 바질 그런 느낌인가 본데? 뭐가 더 맛있을까?
Table 24 next door.
와, 사람 진짜 많아. 가게 분위기가 그냥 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이야. 페로니. 이거 이탈리아 맥주래요.
그니까.
여기 오는 사람들 맥주 마시는 사람들 다 이거 마시고. 아, 좋다. 딱 피자랑 먹기 좋은 맛이네.
우와, 근데 진짜 큰데, 이거? 제 손 보이세요?
진짜 크다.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오, 이게 약간 뭐 치즈를 먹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도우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근데 도를 더 좋아해.
어, 이거 썸네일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어.
어디서부터 잘라야 되냐? 나폴리에서 4대 피자집이라고 하는데 뭐 맛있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큼지막하게 팍팍 잘라가지고 어. 오 맛있겠다.
이태리 피자는 손으로 먹어야 된다.
맛있어?
음. 음. 맛있나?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이 탄맛이 좀 많이 느껴져가지고 나한테는 지금 마르게리타의 치즈 있잖아.
아 그래?
도우도 치즈 같아요. 도우에 씹는 식감이 치즈 같아 치즈. 도우 씹는 식감이 진짜 좋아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리뷰 같은 데 보면은 막 여기를 한 시간 기다려서 먹었다라는 사람들도 많고 막 그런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해. 워낙 나폴리에 맛있는 피자집이 많다 그래가지고. 근데 맛있어요.
명성?
그냥 나 여기 먹어봤다. 뭐 그런 거.
짜잔 이게 이제 마리나라 치즈가 아예 없고 토마토 소스.
오레가노. 얘는 오레가노.
어. 음. 근데 빵이 진짜 짭조름하니 맛있다.
응, 응. 치즈 없는
음, fresh한 토마토 빵.
응.
피자가 아니야. 내 느낌에.
마늘 향 조금 나고.
음.
맛있지?
향긋하다.
되게 피자랑 잘 어울려, 맛이.
향긋한데?
배불러. 그만 먹을래. 난 피자에는 약한가 봐. 그만 먹을래. 밥 먹고 나더니 날씨가 좋아졌대요. 오이? 햇빛 하나 생겼다고 이렇게 분위기가 다시 달라지네.
그치? 되게 뭔가 갑자기 좋아 보이지 않아?
어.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뭐야 이 쓰레기 세상 이랬는데 여전히 쓰레기는 있지만 해가 있어서 어.
낭만이 있어 보이지? 사언니가 저기 놀러 가재요. 오늘이 약간 10주년인가? 10이라고 적혀 있는데?
뭐지?
10번이신가? 최근에 축구 시즌에 좀 약간 성적이 좋았던 거 아니야? 어.
여기 봐봐요. 엄청 그냥 일반 집에도 막 엄청 매달려 있고 엄청 화려합니다.
Siamo allergici alle strisce, di restare in fila non ci riesce neanche ai funerali.
Si sa, noi del sud libri a stento, si sa, noi del sud collezioniamo caffè a scrocco.
이게 종교가 아니면 뭐란 말임?
Imbattibili nel lancio di parole dai balconi, siamo tesserati al club dei.
어, 아까 봤던 젤라또 집.
근데 지금 여기 줄이 사람 줄 많거든요. 소풍족 여행트 가다가 사람 줄 많아 보임.
어, 가자, 가자.
한번 빨아. 역시 젤라또.
야, 근데 여기 피스타치오도 맛있는데?
여기 메, 이거 밀크크림도 맛있어.
응, 엄청 쫀득해.
그래? 다 맛있어. 밀크크림도 맛있어.
아, 진짜 관광지 vibe 난다.
야, 야, 저기 크루즈다, 크루즈.
와.
크루즈네.
아니, 여기, 여기 광장 왜 이렇게 커? 와, 이 광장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보이세요? 이거 엄청 큰데?
나폴리 재밌는데? 두오모상.
아, 덥다.
각각 3유로씩인데 어떤 걸 할까?
이거. 그래, 이것 봐.
여기도 고추.
응.
페페론치노라니까 이거.
그치?
페페론치노.
Gambrinus.
1860년대부터 시작했던 나폴리의 아주 유명한 커피.
그럼 몇 년 된 거야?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그냥 이대로 얼린 것 같아.
어마어마해.
어. 오, 이제 에스프레소에 크림이 들어간 제제. 사케라또인데, 어, 왜 파우더가 들어간지 모르, 모르겠네.
티라미수 같은.
티라미수 같은데?
그래?
응. 오, 캐녀. 와, 원샷. 와, 원샷 한다. 어, 캐녀.
어우.
엄청 시다.
그치? 엄청 신데 또 달아.
응. 젤라또랑 또 다른데, 느낌이?
아, 이게, 이게 안에 꽉 차 있는 거구나, 이게.
아이스크림으로.
어. 아, 좋다. 어, 바다야, 바다. 그리고 산이 있다, 산. 저 산이 되게 생긴 게 혼자 우뚝 서 있네. 설마 저 산 폼페이예요? 아닐 수 있음 중이. 어, 여기 진짜 찐 수영 선수들이 수영하는 그런 데인가?
우와.
오. 와, 여기에 나, 막 낭만이 쩔어요.
우와, 대박.
오.
우와, 와, 멋있다.
어, 뛰어, 뭐, 멀리서 뛰어서 가서 하나.
그래서 용기 내, 용기 내. 보는 여자애들이 만나.
간다, 간다.
해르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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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자애들.
아이씨. 오! 와, 빨간 팬티 아저씨 멋있다. 아, 여기 낭만 좋다. 낭만 있어요. 낭만은 있지만 내가 들어가고 싶은 바다는 아니야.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아이스 커피 슬러시요.
어.
너무 시원해 보여.
그치?
Wow.
야, 이만큼?
어?
That's all? Two euro?
아, 와.
나 장난치는 줄 알았어.
이게 2유로라고?
어.
<laughs> 귀엽게 나는 한번 tasting 해보라는 건 줄 알았네.
근데 그 좀 장...
어머 귀여워라.
2유로?
여기가 원래 근데 에스프레소 그런 어어어어 어.
아이스 에스프레소인가 봐. 그치?
거의 대부분 에스프레소 개념으로 많이 먹으니까 달 것 같은데 그래도 달지.
응, 응, 응. 아.
설탕 있는 에스프레소 시원한 거인 것 같아.
응, 응. 음. 맛있다.
Hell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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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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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 날라갔어, 날라갔어.
Toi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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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ilet. 성원이 지금 미쳤어요, 지금. 유럽에서는 화장실 찾는 게 정말 일이랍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급해서 화장실 오긴 왔는데 진짜 변기 커버 놓고 이거를 지금 돈 내고 아우 아 이거 진짜 너무하다. 5분 5분 넘어가면 알람이 울리고 알람이 꺼지면 문이 열린대. 공개 수치사 <laughs> 미쳤다. 아,
와, 여러분, 아니, 진짜 나 저런 화장실 처음 보네? 무슨 기묘한 이야기 실험실처럼 그냥 물을 내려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물 내리는 게 없는 거야.
나는 진짜 오만 버튼 다 눌러봤어.
나도 나 그, 그 더러운 거 다 막, 어!
어.
누르는데 다 나사야. 아, 나 모르겠다. 그냥 나 나갈래.
나왔어.
그러고 나왔는데
어. 이제 내가 나오면은 문이 다시 닫히거든요. 그럼 알아서 그때부터 이제 변기에 물 내리고 바닥에 물 쏘고 하면서 청소하는 그런 이 쓰잘데기 없는 화장실이다.
아. 완전 자동.
어, 근데 어 나는 정말 모르겠다. 유럽 화장실 너무 힘들다.
아니, 나 그래서 처음에 나 들어갈 때 나보고 어디, 국적이 어디냐고 물어보는 거야. 들어갈 때. 그래서 South Korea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나, 나와야 되는데 어떡하냐 이거 나 이제 ugly Korean 다 됐네.
저희 이제 슬슬 로마로 넘어가 볼 거예요. 저 저녁에 어, 저희 동기 동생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저녁 약속이 있습니다. 지금 죽음.
너무 힘들어요.
Yes. 와 고급지다. 아니 스테이크 먹는데 칼을 고르래요.
그래.
저는 이걸로 골랐습니다.
나 진짜 제일 무난한 거 같아.
제일 까리한 거잖아요 지금 이거. 오, 오 스테이크 지금 보여주러 왔어요.
아.
This is your porterhouse steak.
예. 좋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뭐야 뭐야. 그렇지. 건배.
Butter with rosemary.
우와. 핫스톤.
This is the tenderloin.
우와, 아, 진짜 맛있겠다. 어우.
맛있어?
응, 양송이 이거 맛있겠다.
다시 한번 말해봐.
근데 언니 닮았어. 근데 약간 느낌이. 안녕. 가자. 체크아웃 하는 날은 정말 휘몰아쳐요, 휘몰아쳐.
아, 테르미니역 근처에 집을 맡겨 왔습니다. 테르미니역 안에도 있고 막 한데, 아우, 사람 너무 많고, 줄도 너무 길고, 예.
너무 길어. 근데 너무 느려.
두 개 맡겨서 14유로. 아, 마지막까지 날씨가 좋아버리는 날씨 요정 소풍족.
짜잔. 저기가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젤라또 집이어가지고 가보려고요.
여기 아이스크림 맛이 좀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cacio e pepe. 로마에 되게 유명한 전통적인 파스타 맛이거든요. 근데 이게 있길래 <laughs> 파스타 대신 아이스크림 먹어보려고. 파스타를 시도하기에는 약간 까르보나라 꼴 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치즈 아이스크림이에요, 치즈 아이스크림.
아. 어. 오, 맛있다.
와,
특이해. 후추 맛도 강하고, 어, 좀 짜.
짜!
단짠 아이스크림이네.
단짠 아이스크림. 어제 저희가 친구들 만나서 먹으러 왔었던 스테이크 집인데 조금 모자랐던 것 같아요. <laughs> 다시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칼을 골라 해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골랐어요. 그, 그 특이하게 생긴 뚱뚱한 건 없더라고요. 샐러드 하나, 콘 이거 맛있더라고요. 콘 하나.
여기 등심, 여기 안심. 이 샐러드 이 배도 진짜 맛있고 여기 안에 이 블루치즈도 있거든요.
음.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Good good.
이것 보세요. 올랄라. 예. 이거 진짜 이탈리아 와서 스테이크를 몇 번을 먹는지 모르겠는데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네.
맛있어?
그리고 가게마다 굽는 느낌이 다 다르고 맛이 좀 다르니까 음
응. 음. 보기엔 이래도 맛있네.
엄청 부드럽다. 아, good. 야무진 걸로 골랐다 지금.
내가 봤을 때 두 명 오면 딱 이 조합 딱 좋은 것 같은데.
음.
그렇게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었다.
예. 저희는 이걸 이제 좀 타고 돌아다녀 볼 겁니다.
한 저희 버스는 이거예요. 이게 제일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15분에서 20분에 한 대씩 온다 그랬으니까 대기 타자. 아, 진짜 쨍하다 쨍해. 햇빛 피할 곳이 없어가지고 지금 차 뒤에서
어? <laughs> 온 줄 알았잖아. 누가 깨우래. 자고 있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오셨다. City tour. I love Rome.
그래?
뜨겨, 뜨겨.
우와. 멋있다.
완전 뒤에
오.
경기장이다, 경기장.
아, 경기장이야 또? 야, 여기 있는 건물들도 다, 다 유적인가 봐.
말 되나? 어.
와, 다 유적지야, 완전. 그냥 콜로세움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서원이 잘 자고 내렸고요. 서원이 낮잠 타임. 저희 지금 뜨레비 분수 가요. 저번에 뜨레비 분수 못 봐가지고. 장난 아니에요. 언니, 정면, 굳이 정면에서 안 찍어도 되잖아.
여러분, 여기서는 진짜 가방 조심.
서원 1유로.
짜란. 여러분, 트레비 분수에 동전 던지는 거 유명한 거 알죠? 동전을 한 번 던지면 로마에 다시 돌아온다.
로마에 다시.
두 번 던지면 뭐 사랑이 이루어진다. 세 번 던지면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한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던지겠습니다. 로마 다시 돌아오면 좋잖아요?
그래. 오.
<laughs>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동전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바티칸에서 걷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좋겠다.
걷어가서 좋은 곳에 기부를 한다니까 뭐 던지는 게 돈 버리는 일은 아니다.
이게 연수입이 거의 20억?
예, 어마어마하다 한대요.
응.
예, 부럽습니다.
<laughs> 이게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비싼 걸로 사가겠어요.
안에 트러플. 여기 가게에 트러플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여기에 트러플 종류별로 트러플 spread 같은 게 있는 선물하기 여기 딱 좋은 그런 느낌.
어떻게 어떻게 뭐야 뭐야?
일단 일단 계산해야 돼요 저희.
우리 지금 여기 여- 여기 안에 우리 지인들 너무 많아요.
어.
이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횟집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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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안 오셨어요?
뭐야? 새치기잖아.
아니 근데 노아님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뭐라고 뭐라고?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왜 이렇게 많았어요? 똑같은 시나리오.
반사 반사 무지개 반사.
와.
맞아요 보고 싶었어요.
와 우리 같이 셀카 넷이 찍자.
어, 어 그러니까 와. 여러분 삐까똥씨는 저렇게 일을 한답니다. 저기 한 명은 한 명은 주문 받으려고 하고 한 명은 사, 영상 찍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무조건 둘 다 주문.
어, 우리는 뭐, 어, 뭐 할 계속 계속 열일하는 노아를 찍는 소풍족 서 너무 재밌네요.
뭐 고르지? 뭐 먹지?
이렇게 <laughs> 아니 정신이 어, 저 지금 다 떨어지세요.
전쟁이야 전쟁. 어 그니까 어디 지금 어디 어디 어디.
빨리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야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어, 어, 어.
어. 아 잠깐만. 제 헤어 너무 CG팀 소풍족 CG팀 모자이크
너무
아 웃겨.
부탁드려요. 응, 응 갔어.
어머 어머.
아, 씨.
야, 이거 다 흘리고 난리야.
여기요.
어떡해. 어? 우리 대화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아니 왜? 어, 내 말이 그 말이야.
음.
아 너무 웃겨. 지금 나도 난리 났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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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 이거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
아 웃겨.
어 이제 안정화 돼가지고 이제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먹으면 돼 일단.
아, 되게 빨리 녹는다 이게.
아 웃겨 죽겠다. 그러니까 오늘 진짜 빨리 녹는데?
음, 크림 너무 좋다.
맛있죠?
아 웃겨.
음.
음. 키스 왜야?
키스 왜요? 지올리띠가 있는데.
너 입에 코에 다 묻었다 야.
너무야. 됐네.
어우.
나 쌀 한 입만.
만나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뭐
와 씹히네.
왜?
추베르 추 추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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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했어.
싫어 싫어 싫어. 아, 그래 나도 이제 안정화 들어왔다.
아니 이탈리아 계셨던 거 맞죠?
거의 쫓고 쫓기는 수준이었는데?
음, 아니
15분 뒤에 출발하시고 우리 15분 전에 끝나고.
맞아요. 저희 원래 도시가 좀 겹쳐가지고 막 보자고 보자고 했었는데 막 우리가 오는 날 가고 뭐 가는 날 오고 막 그런 막 이상했어.
맞아요. 맞아.
근데 오늘도 사실 공항 가시는 날이라서 못 보는 거였는데 우리가 일찍 왔고 늦게
네 맞아요.
맞아요.
비행기고 해가지고.
맞아요.
저희 둘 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같이 만난 줄 알았다면서요?
예. 아 그러니까 첫 여행부터 스토리 올리니까
아, 같이, 같이 이탈리아여서.
응, 응, 응.
음.
드디어 함께 여행하시는군요. 느낌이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랍니다.
아니 그랬다.
낯가림이 심한 노아씨.
아니, 너무 갑작스럽게 만났어. 이런 예.
어 말을 안 해줬거든요.
아 진짜요?
어.
아예 만난다고 얘기를 안 하다가
아니 아니.
어 surprise예요.
직, 직전에 말했어요. 어, 준 그때부터 마음 주-
나 집에 갈래.
너무 긴, 어, 긴장.
어 긴장해가지고 직전에 말했지.
아
도착 한 5분 전?
어.
여기 도착 5분 전이요?
네.
아 이게 아이스크림 집.
지올리띠?
예. 예.
어때요? 저희 이렇게 갑작스럽게 만나서?
어 너무 조- 좋아요.
이 세 명한테 다 둘러싸인 아이. 그치?
그러니까 어 지금 거의 뭐
막 이렇게 막, 그치?
야 바지 벗어.
어때요?
바지를 왜 벗어?
아 그러니까 뺏는 거야. 교복 교복 바지.
바지부터? 어머.
진짜 근데 되게 일찍 아니셨던 것 같아요.
어, 아 저는 뺏긴 스타일.
네. 아, 저도 저도.
바지부터 벗겼어.
네 좋습니다.
16대 9로.
소리 나오죠. 제가 제가 남자 하시죠?
피카!
뚱씨, 아니 뭐야?
뭔데?
뭐야 뭐야?
뭔데? 뭐야?
소풍.
소풍족!
저.
피카뚜씨.
크로스!
야.
아니 좀 대주세요.
야.
네.
한번 다 찌끈거리면서 모아가지고 막 야.
아. 진짜. 아무튼 저는 이제 금방 아니요 한국으로 가겠습니다.